입 벌려라. 분유 들어간다. 냠냠냠 맛있지?
빡콩 부부.
빵콩 부부. 유모차 가방을 아직 안 샀어. 이걸로 대신하자. 너무 쬐깐한가?
땅콩아, 일로와.
땅콩이 더 신났어. 땅콩 가자. 응, 가자. 땅콩 갈 거예요? 시우랑 놀러 갈 거예요. <laughs> 시우야, 갈까요, 우리? 나들이 가볼까요? 시우 준비됐어요?
땅콩이도 준비됐어요. 우리 시우 가볼까요? 나들이 가볼까요? 땅콩아, 너 어디 가려고?
나는 준비됐어요.
그 너 자리야? 거기 원래 짐가방 넣는 자리 아닌가, 여기?
근데 땅콩이 자리야. 그래서 내가 이 유모차를 산 거야.
오히려 자기 짐가방이 여기 걸려있고 땅콩이 여기를 차지하고 있어.
<laughs> 이 미끄러질까봐 이거라도 깔아놨는데 더울려나?
괜찮을 것 같아.
시우, 땅콩 벌써 더워요?
엄청 좋아하네.
거기 땅콩이 자리인 거 알아요. 엄마가 땅콩이 데리고 가려고 이거 샀어요. 땅콩 가자, 가자. <laughs> 다이빙하는 것 같아. 땅콩이 다이빙한 거야? 진짜 귀엽네. 이제 시우 앉혀볼까? 우리 아가 한번 앉아볼까? 어쩌쩌쩌쩌. 우리 아가 첫 유모차 시승식이에요. 이거 어떻게 빼지? 잠깐만 들어줄래?
네.
우리 아가 한번 가보자요. 우리 아가는 순하지.
와, 처음 탄다.
이런 것쯤이야 하나도 안 무섭지. 카시트도 잘 타는데. 이건 싫어? 그래도 해야지. 헛. 혹시 모를 사고를 위해 대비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짜잔! 딱 맞네.
오, 넣을 수 있구나.
됐어.
땅콩이 시야를 위해서 확보.
우리 땅콩이가 편해야 되니까.
땅콩?
내가 땅콩이 간식도 챙겼어. 짜잔!
얼마나 나가고 싶었으면.
빨리 기저귀 가방을 사야 될 것 같아.
자, 왜 뒤로 나와?
아직은 어색해.
아이, 찍기가 불편하네. 땅콩이도 이상하게 쳐다보는데?
우와, 장난 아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와, 근데 진짜 덥다.
첫 외출이다.
더 안 되나? 더 안 되네.
얘 발 타겠는데?
나중에 가림막도 사야 돼.
땅콩이 세상 구경하고 있다, 지금.
엄청 좋아, 오빠.
조심. 옳지.
괜히 디럭스가 아니네.
<laughs> 좋아요?
아주 뚠뚠해, 뚠뚠해. 우리 아가 머리도 하나도 안 흔들리고.
<laughs>
60일에 첫 외출.
성공.
성공.
와, 자기 꿈꾸던 이렇게 둘이서 같이 나오는 산책 이렇게 진짜 기대했는데.
아, 진짜 좋아.
진짜 딱 맞네. 땅콩이도 쳐다보네, 이렇게.
내가 딱 원했던 그림이야. 땅콩이 이거 편해할 줄 알았어. 내가 유모차를 고르는데 가장 1등 공신은 땅콩이었어.
그치, 땅콩이가.
땅콩이가 밑에 탈 수 있느냐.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머리가 하나도 안 흔들리는 아주 뚠뚠한 유모차.
자기가 신났는데?
내가 얼마나 꿈꾸던 순간인지 알지?
이것만 기다렸잖아.
그래서 나는 100일을 채우지 못했어. 나는 사람이 될 수 없어.
사람 데려다가 뛰쳐나온 곰이지.
<laughs> 운명 아니야.
땅콩이 자리 좀 제대로 만들어줘야 되겠다. 무슨 더미에다가 앉아있는 것 같네. 아이고.
미안. <laughs> 머리 박았어. 이거 버리려다가 만 거. 땅콩이가 다 물어 뜯어가지고. 앉아요. 귀여워. 너도 귀여워. 내가 좋아하는 게 다 있네.
<laughs>
고추 셋.
나까지 포함이야?
네. 당연하지.
땅콩이 엄마 기다리고 있다. 엄마 올 거야. 엄마 올 거야, 땅콩아. 엄마 간 줄도 모르고 자고 있는 시우. 아, 진짜 잘 자네. 땅콩아, 저기 강아지 샵 있다? 너 머리 잘랐던데.
거기 땅콩이 머리 자르는 곳인데.
땅콩아, 얼른 머리 하러 가자. 머리 하러 가야지. <laughs> 살려줘, 엄마.
가자. 오늘은 애들이 없네. 쉬는 날이야. 딱 유모차 멈추니까 깼어. 유모차 멈추니까 갑자기 이러면서 모로반사 하면서 일어났어.
시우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아가 더워요.
배도 고픈가 봐. 낼름낼름한다.
주먹고기 먹을 거예요. 너무 좋아. 커피까지.
자기 진짜 행복해 보인다, 근데.
나 행복해.
아유, 얼마나 나오고 싶어가지고.
아니, 평소에 아, 시우 아기띠를 하고 잠깐 나갔다 와볼까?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 근데 나랑 시우랑 땅콩이랑 집에 있으니까 아, 땅콩이까지 아기띠? 아, 땅콩이 분명히 안아달라고 할 테고 안 되는데 이랬는데 역시 유모차 있으니까 땅콩이도 유모차에 들어가고 시우도 유모차에 있고 나는 팔과 허리와 어깨가 다 편안하고.
안정적이지. 맞아. 코알라 같다, 진짜. 우리 집 땅콩이. 아, 땅콩이도 진짜 귀엽다. 착해. 발 봐라. 발 저거 짧아가지고 저기 대고 있다.
브레이크에 올렸네.
땅콩, 간식 하나 먹기 힘드네. 잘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너는 지금 졸리다. 잠에 빠져든다. 너는 지금 미안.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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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장난치다 걸렸어.
태세 전환. 우리 시우는 지금 잠이 옵니다.
땅콩이 봐. 얘는 왜 <laughs> 뭔죄야?
아 그러네. 같이 움직이네. 땅콩이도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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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땅콩이 다리 진짜 짧다.
그치.
지금 브레이크에도 발 안 닿아요. <laughs> 브레이크에도 안 닿아요.
야, 이 뭐야 너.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너무 짧은 거 맞아. 이제 집에 가요. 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자, 가자.
땅콩이도 가자, 땅콩이 집에 가자.
빨리 짠하자.
아, 처음 마시지?
10, 몇 개월, 10개월? 9, 11개월 만에 금주 끝.
옆에 시우 봐.
시우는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잠만 자면 돼요. 짠!
시우 보고 있다, 자기야.
안 볼래. <laughs> 안 볼 거야. 왜 혼자 마셔, 빨리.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진짜 좋아한다, 자기. 아, 진짜 거의 1년 만이지?
그렇게 발리에서 빙땅을 그렇게 먹었는데.
자기 진짜 행복해 보인다, 근데.
아, 기네스 사고 싶었는데 기네스가 없더라고.
시우 본다.
오빠 오랜만에 술 마시니까 이상해. 내려가. 내려가.